생뚱맞은 트윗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트케이님의 트윗입니다. 악인을 용서해주는 자는 선한 사람들의 타락을 도모한다. 아우소니우스의 명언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왜 소개시켜드리냐면요. 안경환 그 전 후보자 거짓 정보로 그렇게 악의적으로 공격했던 사람들 다 박근혜 정권에서 불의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해주자는 분위기는 절대 나오면 안 된다라는 뜻이고요. 이것을 용서해주면 착한 사람들도 또 똑같이 닮아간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잘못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제대로 처벌한 역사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이 지경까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즘 항간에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8.15 특사라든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꺼내고 있는데, 특사는 제가 예민한 문제이긴 합니다. 우리 방송에서도 나왔었는데, 민주노총 위원장의 특사를 강력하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것이 사실은 저쪽 애들이 딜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태클 걸기 쉬운 부분이라, 일단 뭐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마저 마무리 짓고, 우리 한명숙 총리가 나오실 날도 머지 않았거든요.
예.
만기 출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좀 하려고 꺼내왔는데 다 이야기하기는 좀 쉽지 않네요. 예.
박근혜 특사 이 부분은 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일단은 법적으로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딜은 사실 불가능하다고 보고, 한상균 위원장에 대한 특사 부분은 얼마 안 남아서라기보다는 상징적으로 당신의 죄가 그렇게 무겁지 않다는 거를 새로운 정부가 인정해주는 측면에서는 저는 의의가 있다고 봐요.
아직 확정이 안 됐으니까요. 예.
다 이렇게 묶어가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도움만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좀 우리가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한쪽으로 너무 쏠려가지고 한상균 위원장의 석방 이야기를 하면 박근혜 딜용으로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엄호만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실제로 이런 호기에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적폐청산의 용도로 잘 써먹으면 이렇게 국민 지지율 높고 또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지지율이 엄청 낮을 때 할 수 있으면 저는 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몸을 사리는 것도 저는 개혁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다는 말씀 한번 드려보고요.
저는 트위터에서 스피커의 정치 성향에 따른 설문조사 결과의 차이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목은 이렇게 달아봤어요. 네가 보는 것이 진짜 데이터가 아닐 수 있다. <laughs> 오늘 김용민 PD가 이러한 설문을 하나 옮긴 게 있어요. 김용민 브리핑 뉴스 폴 앤 메리. 여성 혐오 논란 중심에 서 있는 과거 저서와 관련해 탁현민 행정관이 사과했지만 파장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라는 서베이를 했는데 여기에서 해임은 당연하고 문 대통령이 사과해야 된다가 2%, 해임하는 선에서 마무리해야 된다가 17%, 부적절한 발언이나 사과를 했으니 기회를 줘야 된다가 51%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거는 김용민을 팔로우하는 사람들이 하는 서베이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에서 레이니걸, 우리가 자주 인용하시는 파워 Twitterian 중에 한 분이신데 이분이 김용민 트위터 설문을 그대로 옮겨봤어요. 질문은 똑같이 하고 이 옵션 1, 2, 3, 4번도 똑같이 했을 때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예, 예.
해임은 당연하고 문 대통령이 사과해야 된다가 45%가 나와요. 그리고 해임하는 선에서 마무리해야 된다가 43%, 부적절한 발언이나 사과를 했으니 기회를 줘야 된다가 9%, 탁 행정관 해당 발언 문제가 되지 않는다가 3%. 이렇게 완전히 반대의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 두 분은 극단적인 양극단에 계시는 분이죠.
재밌네요.
김용민 씨 같은 경우에는 친문재인 성향에 있는 사람들이 팔로우를 많이 하고 있고요. 레이니걸은 페미니스트가 거의 대부분 팔로우를 하고 있어요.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양극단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트위터 페미니스트라고 하시는 분들이 레이니걸과 많이 팔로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다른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어쩌면 당연한 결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이전 대선 때 왜 트위터를 찻잔 속의 태풍이라 그랬잖아요. 이번 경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재명 지지를 했던 사람들은 다 이재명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다 그들끼리 팔로우를 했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제 후배 중에 하나는 정말 이재명이 될 거라고 100% 믿고 있는 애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걔 트윗을 들여다보면 전부 다 그런 사람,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팔로우하면 자기 시야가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현상을 narrow casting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일반 방송을 broadcasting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광범위하게 메시지가 전달되지만 이 SNS는 이제 인간의 심리상 나랑 비슷한 취향이나 성향을 가진 사람하고 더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네트워크가 계속 확장되다 보면 그러니까 다양한 어떤 메시지에 나를 노출시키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는 모든 메시지나 정보들은 내 입맛에 맞게 다 조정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정보를 많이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 사실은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 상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SNS에 친구들 중에 불편해도 견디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다 차단했거든요. 보기 싫은 사람들을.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로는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저는 SNS가 현실을 반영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차피 SNS 계정은 내가 꾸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현실을 반영할 수도 있고 현실과 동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이제 한나라당이나 새누리당 당직자들 계정하고도 친구가 돼 있던 것도 다시 친구 맺고 하면서 이제 그 불편한 내용이라도 내 타임라인에 보이도록 이렇게 조정을 하거든요.
그렇죠. 반대편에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나랑 완전히 다르다는 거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한 번씩 이렇게 너무 화가 나서 이렇게 친구 차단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지만 그래도 참습니다, 저는.
그게 아리스토텔리스, 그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로 알려진 분 있잖아요. 그분이 이것에 대해서 on trolling이라는 철학적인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쉽게 우리 은어로 말하자면 끼리끼리 논다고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뭐 그런 거죠.
그때도.
뭐.
이것에 대해서 심리학자들하고 사회학자들이 트위터만 가지고 굉장히 수년 동안 분석을 했고 지난 미 대선이 왜 그랬냐. 왜냐하면 내 친구들은 다 힐러리를 찍는다 그랬고 내 친구는 다 트럼프를 찍는다 그랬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니? 라고 해서 학자들은 뭐 이러이러해서 막 분석을 하는데 결국은 이 on trolling 때문이다라는 게 전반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편한 것만 해야지만이 우리가 살아남는 거고 그러니 폭을 넓게 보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좋겠다라는 결론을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대 사회에서는요, 제대로 의도만 가지지 않고 있다면 여론조사가 가장 민심 알아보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렇죠.
여론조사는 정말 과학적으로 설문을 어떤 사심도 넣지 않고 알고자 하는 정보만 딱 가지고 제대로 된 샘플만 갖고 하면 대체적으로 맞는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왜곡되는 상황에서 왜 그 트럼프 같은 경우에 그 여론조사를 상당히 뛰어넘은 부분이 있지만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아요.
그렇죠.
흐름만 보면 된다 이런 거고.
오늘 그 트위터에 그 민주당 그 박용진 의원을 욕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도 그 민주당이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이니까 뭔가 좀 실드 칠 게 없나 싶어서 이제 박용진 의원 그 페이스북도 찾아보고 이게 꼼꼼하게 이제 무슨 일인가 보니까 욕들을만 하더라고요. <laughs> 트위터에 누군가가 이제 그 박용진 의원 그 페이스북 캡처를 해서 뭐 간만에 쉬는 날 문자 폭탄이 온다. 맥락도 없다. 그냥 내부 총질하지 말란다. 웃긴다. 이젠 고민도 정확한 근거도 없이 기계적으로 보낸다. 좀 불쌍하다. 이렇게 이제 그 멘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를 조작하기 쉽잖아요. 이렇게 화면 캡처는. 그래서 이제 박용진 의원 페이스북 계정을 찾아서 타임라인을 쭉 훑어보니까 진짜 있더라고요. 아우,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 사람. <laughs> 민주평화집권 30년이라고 쓰시는 분이 다음 총선에서는 문자 폭탄 맞았다고 하소연하는 사람들만 잘 걸러내도 자연스러운 물갈이가 된다. 애써 낙선 대상자라고 광고할 필요도 없다. 오죽지랄 같았으면 국민이 문자 폭탄을 보낼까. 셀프 빅엿이라고 이제 써주셨는데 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저는 처음에 찾아본 계기가 뭔가 또 쉴드 칠 거리를 좀 찾으려고 했는데 이 욕하시는 분들이 심지어는 이언주 의원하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왜 같이 안 나갔냐고.
그래서 이게 그 변상욱 기자님 아시죠?
네.
변상욱 기자님이 박용진 의원이 이제 그 문자 폭탄이라는 말을 또 노골적으로 쓰니까 거기에 이제 한마디 하신 게 문자 폭탄이라는 용어는 정치적 프로파간다의 성격이 짙다.
네.
여야 어디를 향하든 정치적 의사를 갖고 정치적 메시지를 띄운 대다수의 시민은 정당하다. 사실 정치인 개개인이 입은 피해는 명확치도 않은데 시민은 확실한 폭도로 프레임 지어지는 단어가 폭탄이다. 이거 우리가 몇 번 이야기를 했잖아요. 정말 악의적인 거라고. 그래서 민주당 내부에서 문자 폭탄 말고 이제 다른 좋은 용어가 없나 싶어서 이제 문자 행동이라는 제안까지도 나왔는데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 박용진 의원이.
네.
그래서 결론은 욕 들어도 싸다. 예.
그 박용진에 대해서 MJ님이 트윗에 올려주신 걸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쓴 거 아닙니다. MJ님, 박용진 미친놈이네 역시. 동아일보의 민주연구원 개헌문건 갖다 바쳤던 것도 아주 병신 같았는데 그걸로 김혁이 원작 떨구고 문재인 흔들고 지도부 흔들려고 했던 거 다 아는데 우리도 물어뜯을 줄 몰라서 안 물어뜯는 거 아니거든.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실시간 이슈로 이게 이제 내부 총질이라고 해가지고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박용진.
그분이 그 민주노동당 출신이죠. 그래서 그쪽 분들이 저 사람이 왜 민주당에 갔을까 하는 이해를 못한다는 바로 그분이시고요. 대표적인 비문 중에 한 분인데 누가 그를 민주당으로 캐스팅했느냐 그런 것들이 사실은 그런 스탠스를 좌우하는데 단적으로 그런 걸 보여줘요. 활자 백업계라고 하시는 분, 이분이 올려주신 트윗인데 이런 겁니다. 영어 블랙과 불어 blanc 하양?
블랑.
Blanc, blanc,
Blanc, 아,
블랑.
ANC.
BLANC Blanc?
blanc.
네.
영어 블랙과 불어 블랑이 한 뿌리임을 알게 됐을 때의 감동. 하양과 검정이 한 뿌리라니. 블랑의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빛나다 불타다의 의미라는 것. 하얗게 불타는 존재와 다 타서 검게 그을린 존재가 나란히 있는 세계. 이제 이 글이 이제 번역가 신견식이라고 하시는 분이 쓴 글인데요.
예.
멋진 글인데요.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번역계에서.
예.
그래요?
예.
처음 들어봤어요.
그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까 제가 말한 그거랑 일맥상통하지 않습니까?
예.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은 이 지구상의 존재는 나의 가장 반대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박용진 의원도 그렇고요. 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맞습니다.
극과 극은 통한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네.
그 이야기예요. 예.
블랙과 블랑, 검은색과 흰색.
자, 재밌는 트윗 섞어보기 마치겠습니다.
멋있는.
고맙습니다. 잘 써먹으면 이렇게 국민 지지율 높고 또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지지율이 엄청 낮을 때 할 수 있으면 저는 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몸을 사리는 것도 저는 개혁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다는 말씀 한번 드려보고요.
저는 트위터에서 스피커의 정치 성향에 따른 설문조사 결과의 차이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목은 이렇게 달아봤어요. 네가 보는 것이 진짜 데이터가 아닐 수 있다. 오늘 김용민 PD가 이러한 설문을 하나 옮긴 게 있어요. 김용민 브리핑 뉴스 폴 앤 메리. 여성 혐오 논란 중심에 서 있는 과거 저서와 관련해 탁현민 행정관이 사과했지만 파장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라는.
왔는데 다 이야기하기는 좀 쉽지 않네요. 예.
박근혜 특사 이 부분은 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일단은 법적으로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딜은 사실 불가능하다고 보고, 한상균 위원장에 대한 특사 부분은 얼마 안 남아서라기보다는 상징적으로 당신의 죄가 그렇게 무겁지 않다는 거를 새로운 정부가 인정해주는 측면에서는 저는 의의가 있다고 봐요.
아직 확정이 안 됐으니까요. 예.
다 이렇게 묶어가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도움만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좀 우리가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한쪽으로 너무 쏠려가지고 한상균 위원장의 석방 이야기를 하면 박근혜 딜용으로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엄호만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실제로 이런 호기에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적폐청산의 용도로.
처벌한 역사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이 지경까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즘 항간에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8.15 특사라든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꺼내고 있는데, 특사는 제가 예민한 문제이긴 합니다. 우리 방송에서도 나왔었는데 민주노총 위원장의 특사를 강력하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것이 사실은 저쪽 애들이 딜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태클 걸기 쉬운 부분이라 일단 뭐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마저 마무리 짓고, 우리 한명숙 총리가 나오실 날도 머지 않았거든요.
예.
만기 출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좀 하려고 생뚱맞은 트윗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특케이님의 트윗입니다. 악인을 용서해주는 자는 선한 사람들의 타락을 도모한다. 아우소니우스의 명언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왜 소개시켜드리냐면요. 안경환 그 전 후보자 거짓 정보로 그렇게 악의적으로 공격했던 사람들 다 박근혜 정권에서 불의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해주자는 분위기는 절대 나오면 안 된다라는 뜻이고요. 이것을 용서해주면 착한 사람들도 또 똑같이 닮아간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잘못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제대로
Survey를 했는데 여기에서 해임은 당연하고 문 대통령이 사과해야 된다가 2%, 해임하는 선에서 마무리해야 된다가 17%, 부적절한 발언이나 사과를 했으니 기회를 줘야 된다가 51%가 나왔어요.
음.
그런데 이거는 김용민을 팔로우하는 사람들이 하는 survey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여기에서 레이니걸, 우리가 자주 인용하시는 파워 Twitterian 중에 한 분이신데 이분이 김용민 트위터 설문을 그대로 옮겨봤어요. 질문은 똑같이 하고 이 옵션 1, 2, 3, 4번도 똑같이 했을 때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예, 예.
해임은 당연하고 문 대통령이 사과해야 된다가 45%가 나와요.
음.
그리고 해임하는 선에서 마무리해야 된다.